적어도 오늘은, 적어도 오늘은 행복하게 하소서. 적어도 오늘은 꿈의 나래 펼치게 하소서. 적어도 오늘은 이렇게 소통되게 하소서. 안녕하세요. 꿈꾸는 별 몽스타 성제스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세요? 지금 이 순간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놓지 않는 한, 그 희망의 불꽃을 끄, 끄지 않는 한 반드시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집니다. 내가 정성을 들인 만큼, 내가 노력을 한 만큼, 내가 사랑한 만큼 거기에 반향으로 반드시 메아리처럼 돌아오게 돼 있어요. 이 모든 세상 모두 삼라만상이 다 그래요. 내가 한 만큼 돌아오더라. 나를 위한 건, 그냥 남을 위한 거는 이 이자가 참 크더라고요. 많이 돌아. 돌아오는 게 어마어마해요. 남을 위해서 하는 거는. 그래서 기도조차도 나를 위해서 하는 건 세 배밖에 안 돌아오지만 남을 위해 하는 것은 무한대, 몇만 배로 돌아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 천 명 맛있는 거 사주는 것보다 거지 하나 사주는 게 더 큰 공덕이고, 거지 천 명 사 먹이는 것보다 우리 같은 수행자를 하나 밀어주는 게 더 큰 공덕이랬어요. 왜? 거지조차도 자기 오장육부를 채우기 위해서 먹는 거지만 우리 수행자는 이 머리를 미는 그 순간에 다 버린 사람이에요. 모든 중생을 위해서 나 자신을 다 버린 사람. 그렇기 때문에 저 햇빛 같은 사랑을 할 수 있는 거고, 엄마처럼 조건 없이 다 줄 수 있는 사람. 그 사람을 밀어주기 때문에 거지 천 명에 주는 것보다 우리 같은 수행자 하나 밀어주는 게 더 큰 공덕이라 했거든요. 그것처럼 남을 위해서 하는 거는 만배로 주신다 했어요. 만배. 지금 이 순간 프레젠트가 지금 이 순간도 되고 선물도 되잖아요. 신이 주신, 내게 주신 선물이에요. 무슨 선물? 내가 더 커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.
그 무대는 똑같아도 내가 그 무대를 딛고 일어나느냐 못 일어나느냐는 결국 자기 능력에, 집념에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길을 갈 뿐. 그래서 세상에 공짜가 없는 거 아시죠? 내가 한 만큼 나와요. 최소한 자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목표를 세울 때도 그렇잖아요. 일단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욕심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세상은 그렇게 호락하지, 호락하지 않거든요. 나 자신을 정확하게 판단해야 돼요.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이 머리와 끈기와 건강과 그 현재 이 돌아가는 상황, 경제적인 그 부모님 그 모든 거, 그게 다 맞아들었을 때 이 뭔가 하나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거지. 그게 전혀 안 되는데 자기 이상에 그걸 고집하면서 그냥 허송세월하면 그건 가장 어리석은 삶이고, 왜? 내 꿈을 실현시키는 것 그만큼 소중한 게 사실은 시간이거든요. 시간은 한번 흘러가 버리면 잡을 수가 없어요. 꿈은 뭐 막말로 주변 여건, 내 여건만 되면 언제든지 실현할 수 있지만 한번 놓쳐버린 그 시간은, 그 세월은 절대 돌아오지 않거든요. 그래서 시간을 소중함을 깨달는 자만이 사실은 성공한 거예요. 그 시간의 소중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면 가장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이 넘치는 사람이죠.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게 뭐예요? 내 건강을 받쳐주는 자아실현. 그리고 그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는 거. 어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나의 미래가 오픈될 것이고 나의 지나간 추억이 얼마나 아름다우냐가 또 이렇게 곱게 나의 이, 이 머릿속에 지나간 과거로 남겠죠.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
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.